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신진서 선수 대 중국의 구쯔하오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신진서 선수 정말 놀라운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면서 중국 바둑 팬들의 혀를 차게끔 만드는 그러한 지금 수읽기 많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과연 신진서 선수의 놀라운 수읽기를 어떻게 감당해낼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그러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바둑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신진서 대 구쯔하오, 구쯔하오 대 신진서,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구쯔하오 선수고요. 백이 신진서 선수인데요. 자, 지금 구쯔하오 선수는 흑을 잡고 소목포석 들고 나왔고요. 신진서 선수는 화점 소목포석을 들고 나왔는데 구쯔하오 선수가 이렇게 지금 소목으로 두고 가고 있다는 건 신진서 선수에게 삼삼을 빼앗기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 그러한 수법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두 칸으로 굳혔어요. 신진서 선수 바로 나래자로 걸쳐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같이 걸쳐오기 시작하는데, 자, 하나 눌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구쯔하오 선수 하나 받아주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나래자로 두어 가고 있는데 신진서 선수가 바로 공격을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으로 공격 들어오니까 구쯔하오 선수도 여기서 전혀 공격당한 돌을 건드리지 않고 먼저 역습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보통은 이 자리가 급소자리이기 때문에 하나 받아주고 밀면 이런 식으로 변으로 뛰어 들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참 많이 쓰이고 있는데, 최근에 신진서 선수 워낙 신진서 선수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중국 선수들이 하다 보니까 신진서 선수는 중국 선수들이 잘 모르는 길로 가는 길이 많지 않습니까? 그만큼 신진서 선수 대단하다라는 거예요. 상대가 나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 그러면 상대가 내가 상대들이 모르는 길로 내가 가겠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신진서 선수가 성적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 나빴다 하는 것이 중국 선수들을 상대로 아직 신진서 선수만의 그 바둑이 정립이 되지 않았었을 뿐이지 최근에는 그 바둑이 정립이 되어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더욱더 신진서 선수를 이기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오, 신진서 손을 뺍니다. 이와 같이 두어 가는 거예요. 중국 선수들이 원하는 수수는 바로 뭐였습니까? 지금 여기서 당연히 이렇게 두면 맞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짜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신진서 선수 손을 빼요. 신진서 선수가 최근에 선택한 방법은 바로 손을 빼면서 두어가는 그러한 전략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압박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곳을 받아주면 이 약 악수 교환을 해달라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어림없죠. 그냥 손을 빼고요. 자, 구쯔하오 선수도 이와 같이 여유있게 지켜두니까 이 타이밍에 떡하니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젖히는 수는 백이 이곳으로 두고 단수 치고 이으면 뭔가 이쪽 부분을 두어서 이와 같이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예상이 되는데, 그러면 구쯔하오 선수도 여기를 하나 지켜둬야 되거든요. 이때 여길 찔러가는 수가 너무 아프죠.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 끊으면 양단수가 기다리고 있고, 그렇다고 이쪽을 두자니 이렇게 빠지는 순간 백은 살아있고 흑은 뭔가 이 선으로 완전히 그냥 쭉 밀려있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찌르면 이렇게 두어 가야 되는데, 자, 이거 또 한 번 찌르고 이렇게 한 칸 뛰게 되면 정말 흑 입장에서 구력도 이런 구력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그렇죠, 일단 잘라 들어가는 그러한 방법밖에 없고요. 신진서 선수 연결하고요. 자, 이렇게 두어가면서 또 선수를 잡지 않았습니까? 신진서 선수 이와 같이 선수를 잡고 본인이 두어가고 싶은 그러한 바둑을 척척 두어가고 있어요. 전성기 때 조훈현 구단, 이창호 구단에게 막 타이틀을 빼앗기고 다시 한번 살아 돌아왔을 때 그때 모습이요. 상당히 발빠르게 두어가면서 상대를 이겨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신진서 선수 또 한 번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구쯔하오 선수가 걸쳐오기 시작하는데, 와, 여기서 또 손을 빼요. 기가 막힙니다. 자, 지금 이쪽 부분 날라오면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붙이면 또 한 번 이제 조훈현 구단 같은 스타일이 나오는 거죠. 이곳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나가서 지금 이쪽 저쪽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약점이 있어서 이런 데 지키면 이렇게 뭐 찔러놓고 한 칸 띄워두기만 하더라도 백이 실리를 도려내고 흑은 두터움을 만들어냈지만 좀 중복 형태처럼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돌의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러한 게 지금 신진서 선수의 수읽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구쯔하오 선수도 어쩔 수 없이 여기 양걸침 해오기 시작하는데요. 신진서 선수 붙여갑니다. 그리고 젖혀오니까 뻗어두고, 자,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지금 붙여왔는데 신진서 선수가 젖혀두고, 자, 이곳을 연결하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두 칸을 떡하니 지금 지켜두고 있는데, 신진서 선수 이제는 조금 그래도 여기 있는 백돌을 좀 움직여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문득 들긴 하는데요. 아, 먼저 갖다 붙였어요. 자, 이곳을 갖다 붙였다라는 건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맞춰쳐 가겠다는 뜻이고요. 자, 그렇다고 이 삼선 쪽으로 젖혀오는 건 맞춰쳐서 이렇게 나가는 이러한 수법을 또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 젖혀왔는데요. 어, 이 단 젖힘 해 가기 시작했고요. 자, 끊어오니까 뻗어둡니다. 자, 확실히 신진서 선수는 이 두 점, 끊어놓은 돌 두 점을 활용해서 적당히 이 상변 쪽에 있는 흑 두 점을 압박해 들어가겠다. 이게 지금 신진서 선수의 생각처럼 보여지는데요. 자, 구쯔하오 일단 그곳을 뻗고요. 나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코 붙였어요. 자, 신진서 선수도 지금 이건 나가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막아갔을 때 이 수상전은 약간 지금 긴박한 흐름으로 흘러나가지 않습니까? 자, 바둑이 지고 있다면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두겠지만 지금 바둑은 만만치 않거든요. 자, 그러면 여유있게 한 칸을 뛰죠. 상대로 하여금 받아라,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구쯔하오 선수 받았어요. 자, 이곳까지 받으니까 이제 신진서 선수가 그렇습니다. 상변 쪽을 압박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여기 있는 흑돌 약간은 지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지금 중앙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는 요 한 방이 아파요. 그리고 나가면 이렇게 입구자로 두었을 때 결국엔 또 한 번 뭐 나가야 되는데 이럴 땐 또 이곳 끊어지는 약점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제든지 이 선을 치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근거가 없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 반대쪽으로 먼저 이 선으로 오는 경우가 상당히 좋은 수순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아, 신진서 선수 정확해요. 나와서 끊어지는 약점을 지켜가면서 흑돌을 끝까지 압박 들어갑니다. 자, 이곳으로 붙여오니까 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갔어요. 지금 이 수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곳 두면 뚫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쪽이 끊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 싸움은 백이 충분히 할만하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 그냥 뒤로 뒷공문이 빼기 시작하는데 두들겨 막아가는 순간 확실히 흐름이 신진서 선수가 좋지 않습니까? 자, 이거 벌려둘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러자 이곳 압박이 너무 아파요. 지금 이쪽 압박 너무나도 아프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들어가니까 단수를 치고요. 자, 반대쪽을 두텁게 연결해둡니다. 자, 이거 때려내봤자 막아내고요. 아직까지도 상변에 있는 흑돌 못 살아있어요. 가이수 들어가야 돼요. 자, 이와 같이 들어가니까 자, 막아가고 있죠. 자, 이쪽이 왜 좋은 수냐면 언제든지 백이 이와 같이 두어가면 이 백돌은 살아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흑은 아직도 못 살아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두어가는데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약간 이런 식으로까지도 잡으러 가고 싶은 마음이 들기는 한데 이거는 조금 찜찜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쪽 부분이 약간 좀 입구자로 두어가는 수, 여기 두면 이거 붙여가는 수도 있고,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을 찝으면 이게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순간 이거 나가야 되는데 여기를 끼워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단수 치면 여기 넉점이 잡힐 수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갈라지는 수가 오히려 상변에 있는 백돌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참아둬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단 밀어붙였고요. 아, 그러자 살아두네요. 자, 지금 여기 살아두는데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도 일단 여기까지는 다 해놓고 뭐 이런 식으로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곳을 살아두는 것이 좀 더 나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구쯔하오 선수는 언제든지 그곳 단수 치는 수가 선수라고 보고 있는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신진서 선수 또 손을 빼서 발빠르게 이제 하변을 지켜두고 있는데요. 자, 구쯔하오 선수 일단 끊어서 시비거리를 찾기 시작해요. 신진서 선수 연결했고요. 자, 이곳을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 또 한 번 한 칸을 뛰지 않습니까? 나와서 지금 끊는 건 양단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나와서 끊을 수는 없고요. 하나, 어, 여기서 코 붙여요. 자, 지금 이쪽에서 코 붙였다라는 건, 어이구, 자, 지금 여기서 제가 수순을 조금 뒤로 뺐는데, 자, 이곳을 코 붙였는데, 아, 이곳으로 두어 가죠. 자, 지금 구쯔하오 선수 이곳까지 두어 가고 있는데 일단은 여긴 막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곳으로 한 칸을 띱니다. 자, 이 수법은 지금 뭘 의미하냐면 이런데 연결하면 이렇게 자세를 갖추겠다라는 게 지금 구쯔하오 선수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을 치받으니까 또 뻗어둡니다. 자, 구쯔하오 선수는 어떻게든 이곳을 끊어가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쪽을 끊어갔어요. 자, 연결을 했고요. 자, 지금 이곳을 찔러 들어오는데 막아갑니다. 그리고 기어코 이곳까지 두어가는데 신진서 선수가 이곳 한 칸을 뛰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한 칸을 뛰었는데, 아, 많은 분들이 아, 이 상변 쪽 사활이 어떻게 되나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곳 뛰어 들어가면 맞고요. 또 뛰어 들어가면 막았을 때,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해야 하는데 이와 같이 두면 이 형태가 빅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둬야지만 빅이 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한 칸 뛰면서 중앙 쪽만 어떻게든 얽히고 설켜서 끊어지기만 하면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이거는 내가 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신진서 선수 끊어갑니다. 구쯔하오 선수가 파놓은 함정에 스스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항상 구쯔하오 선수는 신진서 선수를 상대할 때 초반에는 밀려요. 중반도 밀려요. 중후반에 이렇게 함정을 파면서 상대방을 유인해내지 않습니까? 사실 신진서 선수가 구쯔하오 선수에겐 이러한 유인에 잘 걸려들지 않는 편이죠.
하지만 변상일 선수가 구쯔하오 선수에게 막 스무 집까지 이기고 있다가 이러한 지금 전략에 걸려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구쯔하오 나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끊어가겠죠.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또 한 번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면서 서서히 조여버리는 수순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 호구 쳐서는 여기 있는 돌은 지금 살아있죠. 왜 살아있냐면 자, 이곳 단수 치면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길 붙이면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순간 살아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는 건 지금 이런 식으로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수순이 조금 애매해질 수 있는 거라고는, 자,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 결국엔 흑이 둘 수 있는 수라고는 이렇게 두는 건데, 자, 연결해서 아무 수도 맞지 않습니다. 백이 살아있어요. 자, 여기 호구 치는 순간 백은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구쯔하오 선수 이제 모든 것을 여기서 걸었어요. 사력을 다해서 등을 밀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 이제는 조심해야 돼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거 지금 어, 일단 하나 밀어두고요. 자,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쪽으로 빠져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 중앙에 있는 백돌이 약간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 빠져나가는데, 그러면 먼저 지금 흑이 머리를 내밀게 되어서는, 와, 이거는 아무리 신진서 선수여도 떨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압박 하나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한 칸을 띄었어요. 이야, 구쯔하오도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고 이렇게 끊어가는 전략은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끊기면 신진서 선수는 이렇게 지금 버릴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곳을 버리고 이렇게 큰 집을 만들면 이거 내 좀 줘봤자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신진서 선수가 오히려 구쯔하오 선수에게 함정을 파고 있는 거예요. 잡아라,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구쯔하오 안 잡겠다 이거에 크게 잡으러 가겠다 이런 뜻입니다. 아, 두 기사가 역시 일류 선수들이기 때문에 서로의 전략을 너무나도 잘 깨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 빠져 들어가고요. 자, 이곳까지 같이 빠져나갑니다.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갔는데, 자, 이곳 장면에서 아, 이곳을 두는 건 당장 끊겨서 이 수상전은 정말 뭐가 뭔지 모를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단수 치면 이렇게 뻗고 또 뻗어서, 야, 이거야말로 정, 진짜 알 수 없는 그러한 승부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충분히 뭐 신진서 선수 그래도 두어 갈 수는 있는데, 여기서 지금 신진서 선수가 고민을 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모든 것이 걸려 있어요. 초반에 유리했던 그런 것은 다 사라져요. 지금 완전히 이거는 진흙탕 싸움이 됐기 때문에, 자, 서로가 살얼음판을 건너는 그러한 아슬아슬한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졌습니다. 구쯔하오가 이렇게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신진서 선수 일단 뻗어요. 자, 이 장면에서도 지금 이곳을 막는 건 여기 끊기는 순간 조금 기분이 아주 아주 나빠질 수가 있고요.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길 끊는 수도 생각해 봐야 돼요. 오히려 이 백돌이 더 위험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자, 신진서 선수, 어, 막아갔어요. 일단 막아갑니다. 그래도 여긴 막아야 되겠죠. 사실 근데 이게 <coughs> 나가도 막으면 뚫려버리는 그러한 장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막아갔는데요. 자, 일단 끊어오기 시작하는 구쯔하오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끊었어요. 자, 이러면은 진짜 모릅니다. 바둑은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졌고요. 하지만 신진서 선수 거침없이 단수를 치고요. 자, 나가니까 또 한 번 찔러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신진서 선수만이 둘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수법이 지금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결국엔 넘어가는 이러한 수법을 생각을 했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먹여치기를 하고요.
자, 일단은 둘 다 이거는 선을 넘었기 때문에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은 없습니다. 자, 연결을 했어요. 자, 여기 찔러 들어오면 이거 잡히기 때문에 하나 또 받아둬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진서 선수 이 타이밍에 지켜둡니다. 기가 막혀요. 자, 지금은 구쯔하오가 이제 와서 아, 나 이거 이제 살릴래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 신진서 선수가 그냥 알기 쉽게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서 중앙 쪽이 백돌이 살기만 하면 이건 바둑이 끝나요. 왜냐면 곳곳에 백집이 많아요. 그리고 흑은 이돌을 지금 끌고 나와서 공격을 해서 이득을 얻지 못하면 이미 이 하변 쪽도 벽으로 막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올인 들어가야 되겠죠. 자, 지금 공격 들어오기 시작하는 구쯔하오 선수입니다. 자, 하지만 신진서 선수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또 한 번 활로를 늘려가는 척하면서 이게 막히면 흑돌이 못 살아있어요. 하나 받아야 돼요. 자, 이거 받으니까 수가 확실히 많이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신진서 선수 날일자로 과감하게 지금 흑돌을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자, 링의 코너에 몰리기 시작하는 구쯔하오 선수. 자, 어쩔 수 없어요. 가드를 지금 잔뜩 올린 채 계속 얼굴을 막아가고 있지만 신진서 선수가 젖혀가는 순간 점점 가드는 내려가기 시작해요. 이제 어퍼컷 한 방이면 끝날 수도 있는 그런 장면. 자, 이거 붙여오니까 와, 지금 여기서 정확하게 어퍼컷이 들어갔어요. 구쯔하오 선수 이곳으로 한 칸을 뛰기 시작하는데 갖다 붙이죠. 이제는 구쯔하오, 아, 지금 이제는 끝난 것 같아요. 이곳으로 치받고, 자, 이곳을 끊어오기 시작하는데, 자, 때려내는 순간, 자, 이곳을 치받고 있지만 이와 같이 단수 치는 순간 여기가 연결하는 수까지는 가능하지만, 그렇죠. 이곳을 때려 먹으면, 자, 지금 이쪽을 두어 가봤자, 자, 여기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이 뭔가 돼야 되는데 이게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아무 수도 만들어내질 못합니다. 자, 이거 지금 흑돌이 갈 데가 없죠. 다 잡혔습니다. 역시 신진서 선수, 아, 이게 지금 끊어질 때만 해도 간단 서늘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신진서 선수 모든 수를 내다보고 있었네요. 아슬아슬했던 그러한 수읽기가 아니었어요. 신진서 선수는 아주 편안하게 이길 수 있는 길이 이러한 길이라고 생각하고 정확하게 구쯔하오를 눌러버리는 그러한 한판 아니겠습니까? 아, 역시 신진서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사실 이곳으로 한 칸 뛰었을 때가 구쯔하오가 꼬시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자, 이거 나가서 신진서 선수 걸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니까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거 기분 좋게 지금 단수 치고 살아두고 있지 않습니까? 자, 결국엔 이곳을 두어가는데 사실 신진서 선수가 이거 무리해서 이곳을 지금 살리는 거를 생각 안 하고 그냥 무난하게 두어갔어도 되는데, 아, 신진서 선수 자, 자신, 자존심도 있고 자신감도 넘칩니다. 이거 두어가고요. 자, 이곳으로 하나 지켜두죠. 구쯔하오 여기 뻗을 때만 해도 이제 신진서 걸렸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항상 구쯔하오 선수, 신진서 선수에게 이와 같이 함정 파면서 약간은 좀 치사한 전략을 쓰긴 하는데 어쩔 수 없죠. 구쯔하오가 신진서 선수를 이기기 위한 전략은 이 방법밖에 없어요. 자, 이곳 하나 압박 들어가고요. 여기 두어가니까, 자, 지금 이쪽을 찌르면 막고 이렇게 두면 이거 단수 한 방 치고 이렇게 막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넉점을 잡는 것보단 이 지금 중앙 하변 쪽에서 이어지는 이 중앙 쪽이 더 크다. 이게 지금 신진서 선수의 놀라운 지금 전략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구쯔하오도 여기서 내친 걸음 밀고 들어와요. 신진서 선수 뻗어두고요. 자, 지금 여기는 계속 나갑니다. 언제 여기를 어느 쪽에서 지금 흑돌을 막을 것이냐, 그게 포인트가 중요한 그런 장면인데 신진서 선수는 한번 참아두고 막아갑니다. 그리고 여길 끊어왔어요. 지금 결정적으로 이것이 끊겨서는 상당히 신진서 선수가 어려워지는 거 아닐까, 괜히 이기고 있는 바둑 이거 너무 복잡해지는 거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들 정도로 걱정이 되던 그러한 장면인데요. 아, 중국 바둑 정말 이 장면에서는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신진서 선수의 너무나도 완벽하고 어마무시한 수읽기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거 찔러 들어갔고요. 자, 이거 단수 치면서 찔러두고 넘어가는 데까지는 가능했어요. 정말 구쯔하오도 힘이 대단하다는 게 이 버티는 힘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이곳을 막아가고 이으니까 여기까지는 신진서 선수가 선수 활용이 정확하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가일수 들어갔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조금 힘주어 들어가서 뭐 이런 식으로 실전처럼 두어가면 지금은 여기가 약간 상황이 달라지는 게 이런 데가 약간 한 방이 아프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키면 이런 식으로 좀 막아갔을 때, 자, 지금 이쪽으로 젖혀오더라도 지금 막 이런 식으로 갖다 붙이면 이거는 지금 수상전이 오히려 백이 수가 줄어들 수도 있지 않습니까? 흑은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보험의 여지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게 무서운 거예요. 신진서 선수 막상 구쯔하오 선수가 이렇게 다 때려잡으러 오면 무섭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먼저 이 자리를 두어갑니다. 자, 지금 흑도 이렇게 지금 뭔가 살리겠다고 이렇게 두면 이거 거들떠 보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신진서 선수는 거들떠 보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서 지금 이런 식으로 살아두기만 하면 이미 이 하변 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집으로 충분히 내가 이기고 있다, 이러한 지금 자신감 섞인 그러한 바둑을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입장에서는 이 하변 쪽이 막힌 게 너무 아프죠. 전략적으로 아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도 더 이상은 뭐 함정 팔 것도 없고, 그러면 이제는 내친 걸음으로 어차피 올인 싸움에 같이 합류해야 되는 그런 장면이죠. 이곳을 뛰어 들어왔어요. 이 자리가 급소는 급소죠. 하지만 여기서 이곳 한 칸 뛰고, 그래서 지금도 이곳으로 나가고 싶긴 한데 이곳을 막히는 순간 이 지금 흑돌 전체가 못 살아있어요. 그리고 백은 언제든지 살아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요. 자, 이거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젖히면 거꾸로 흑돌이 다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까지는 받아야 돼요. 그렇지만 이 한 칸 뛴 수로 인해서 백의 수가 많이 늘었죠. 그리고 이제 신진서 선수 정확하게 상대를 코너에 몰아놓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구쯔하오 이거 붙여왔는데 젖혀가죠. 그리고 또 한 번 붙여오기 시작해요. 이런 게 구쯔하오의 장점인데 사실 다른 선수들은 이렇게 두면 구쯔하오 선수에게 많이 혼란스러워서 당합니다. 하지만 신진서 선수는 달라요. 그냥 자식이 갈 길을 단수를 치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 가고 있는데 또 한 번 붙여가고요. 자, 어떡하든 지금 사실 백도 활로가 많긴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이 흑돌의 활로가 많이 늘어날 경우에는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도 이건 위험한 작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심할 수 없었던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이거 치받아요. 그리고 이곳을 끊어오니까 정확하게 한 점 때려내고요. 자, 지금 이곳까지 치받아서 버텨오는데 또다시 단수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했는데 또 한 번 때려내니까 여기서는 더 이상 아무리 구쯔하오 선수가 버티고 버티는데 달인이라고 해도 버틸 수가 없는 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지금 여기가 진짜 당장 수가 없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 들여다보고 뭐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했다고 치면 여기 때려내고요. 자, 지금 이와 같이 지금 이걸 잡으러 와야 되는데 신진서 선수가 수를 늘려놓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두어 갖다 치고, 자, 지금 여기 이렇게 잡으러 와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뭐 수를 줄여간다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수를 줄이게 되면, 자, 이 수상전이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셔서 이렇게 해보는데 수 차이가 많이 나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차피 잡혀 있습니다. 어떻게 해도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수, 수상전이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구쯔하오 선수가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앞으로 구쯔하오 선수는 신진서 선수에게 더욱더 이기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신진서 선수를 위협하는 선수는 신진서 선수보다 나이가 어린 선수, 그것도 이제 왕싱하오 정도, 그리고 뭐 소팔코사놀베에서 신진서를 한번 이겼던 투샤오이 선수 정도, 그리고 갑조리그에서 조금 성적 내고 있는 진이청 선수, 그러니까 이천삼 년생에서 이천사 년생 이러한 기사들만이 신진서 선수에게 조금 비벼볼만 하지, 신진서 선수보다 나이가 많은 그러한 선수들은 이제는 앞으로 신진서 선수를 이기기가 너무나도 어렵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신진서 선수 실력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신진서 선수가 중국의 구쯔하오 선수에게 정말 멋지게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